안녕하세요. 벌룬파티스쿨의 풍선 아트 디자이너 송동명입니다. 이번 시간엔 참 궁금해하시는 에스디에스 패널을 이용해서 예쁜 돌장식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에스디에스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스키스티마스라는 미국 사람이 만든 하나의 그 디자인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디자인 형태를 만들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따서도 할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제가 이제 책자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 에스디에스예요. 에스디에스는 저희 그 동영상 강좌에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뒤, 뒤에 사용된 축생일이라고 사용된 건 여기에서 보시는 에스디에스 퀵프레임 패널입니다. 정확하게는 요 크기는 하나의 크기가 짧은 쪽 육십 센티미터, 긴 쪽으로 백이십 센티미터고요. 한 칸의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풍선 전문점 통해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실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스디에스는요, 실제 크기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짧은 쪽이 육십 센티미터, 긴 쪽이 백이십 센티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풍선 하나씩을 채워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풍선을 채우실 경우 보시면은 칸이 하나, 둘, 셋, 넷, 밑으로는 여덟 칸, 그래서 총 서른두 칸을 채우게 됩니다. 크기는 약 칠 점 오 인치, 우리가 어, 센치로 환산을 했을 경우는 약 십구 센티미터, 작업을 약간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구 인치나 십일 인치 또는 십이 인치 풍선을 이용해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불어서 꼭지가 이 사이로 들어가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 글자, 글자가 들어간 곳에는 오 인치 작은 풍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 인치 풍선을 채워주실 경우에는 각각 풍선의 크기를 약 삼 점 오 인치 크기로 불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지름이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삼 점 오, 삼 점 오 합친 거 duplicate, 삼 점 오, 삼 점 오 합친 거 duplicate 해서 서로 네 개 송이, 송이를 만들어서 클러스터로 연결된 것을 여기다 꽂아만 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판넬의 무게는 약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내외이기 때문에 네 개를 연결을 한다고 해도 십이 킬로그램 정도면 천정에 뭐 피스를 뚫거나 그러면 물론 매달 수도 있겠지만 매다는 방법이 그렇게 우리 여자분들이 하기엔 쉬운 방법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 받침, 우리가 플레이트라고 얘기합니다. 플레이트 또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물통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쉽겠죠. 물통 같은 기준이 되는 이런 받침대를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요 받침대에, 요 받침대에 이렇게 알루미늄 파이프예요. 알루미늄 파이프. 요 홈에 맞는 사이즈여야겠죠? 보통 우리가 이제 이론 서적에는 십구 밀리미터 파이프를 쓰라고 돼 있는데 십육 밀리미터 쓰셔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이 파이프를 플레이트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이프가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테이프, 테이프를 이용하셔서 이 플레이트와 파이프를 이렇게 튼튼하게 연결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닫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 플레이트 옆에 내가 원하는 높이에 이 받침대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일단은 이걸 높이를 갖다가 위에까지 맞춰야 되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의미에서 이렇게 낮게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이렇게 놓는다고 테이프로 감거나 그러시면 지저분해지겠죠? 원칙적으로는 수입품 중에 퀵클립이라는 게 있어서 이 파이프랑 에스디에스 판넬이랑 한 번에 이렇게 찝어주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걸 구하기가 아마 여러분들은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케이블 타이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케이블 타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처음 사용하시면은 좀 헷갈리실 텐데 이렇게 보일 때 주걱 모양이 되는 거, 요 주걱 모양이 아래쪽으로 가고 국자 모양처럼 돼서 요 사이로 통과를 해 주셔야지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두 개를 연결하기 전에 제가 그림으로 한번 잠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이프를 연결하는 방법은 여기 책을 보시면, 자, 여기에서 책을 보시면 만들어지는 순서예요. 이 기본 벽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새 받침에 저처럼 플레이트를 꽂아 주셨고요. 플레이트 옆에 에스디에스 한 판, 한 판 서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위로 더 올리시고 싶을 때는 두 개를 연결해 주시고 이 연결되는 부위를 퀵클립이나 우리 지금 금방 보여드린 에스디에스, 아, 에스디에스 퀵프레임 패널에 연결하기 위해서 요런 케이블 타이를 같이 연결해 주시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벽을 더 여러 개를 붙일 경우는 이렇게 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가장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간단한 방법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처럼 이렇게 풍선을 집어넣는 방법, 실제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뒷부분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처럼 우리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격자형 모눈 종이를 활용을 해서 칸 크기 네 칸, 밑으로 여덟 칸에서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요 모양에 맞게 풍선 색깔을 정하셔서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오 인치 풍선을 활용을 해서 하실 거라면 네 칸이 아니라 한 판의 크기를 여덟 칸, 열여섯 칸 배로 늘려서 하시면 좀 더 디테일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간단하게 다시 한번 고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침대에 에스디에스 패널을 올리시고, 일단 하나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잠깐 임시로 고정을 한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서로 붙여서 이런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부분이 가려지도록 잡아당겨 주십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는 뒷부분으로 숨겨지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해서 적당히 높이에 맞추셔서 케이블 타이를 꽂고 잡아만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됐습니다. 이 고정이 된 상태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안에 크기를 몇 센치로 채워 놓으셔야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구 인치 이상 되는 풍선을 사이즈를 약 칠 점 오 인치 정도 사이즈로 맞춰주시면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센티미터로 했을 때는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어놓은 상태에서 사이즈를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바짝 묶어서, 바짝 묶어서 요 풍선의 꼭지가 아래쪽을 향하게 해서 풍선이 반이 걸리게끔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보이시죠? 앞뒤로 반이 걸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색상을 쭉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 인치 풍선을 활용할 경우에는 사이즈를 약 삼 점 오 인치, 그리고 삼 점 오 인치라는 얘기는 우리가 일 인치가 이 점 오사 센티미터입니다. 일 인치가 이 점 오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내외가 될 거예요. 하나의 풍선 크기가. 그래서 구 센티미터 정도를 맞춰서 지금 한번 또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풍선 두 개를 사이즈를 통과하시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불어서 서로 한 쌍이 되도록 묶어주는 거. 이런 방법을 우리가 duplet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duplet 형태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색깔을 하나 틀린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서로 가운데 꼭지를 향해서 꼬아주시고, 이렇게 네 개, 네 개가 하나의 송이를 이루는 클러스터가 된 경우에 요걸 그대로 요 에스디에스 프레임 한 칸에 네 개를 이렇게 동시에 밀어 넣는 겁니다. 서로 걸릴 수 있게끔. 자, 위아래는 이제 비교해 보시면 뒷판에 이런 모양처럼 나왔죠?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시안을 한번 잡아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자, 그림을 그려놓고서 축 생일이라고 한번 글씨를 써봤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한글로도 집어넣을 수 있고 영어 이니셜 영문 같은 거 집어넣으셔갖고 우리 만약에 아이의 이름이 뭐 영진이다 그러면 아이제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글자 간단하게 디자인해서 넣으실 수 있겠죠? 반드시 이렇게 엑셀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활용하지 않으셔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는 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칸수 네 칸, 여덟 칸만 만들어서 디테일하게 표현할 거면 여덟 칸, 열여섯 칸이 되게끔 해서 여러분들이 색연필이나 이런 것들로 그려보시고 그 색에 맞추셔서 풍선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 다시 한번 에스디에스 판넬, 그리고 쇠 받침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플레이트, 또는 플레이트가 구하시기 힘들면 물통, 그리고 이렇게 크기를 잴 수 있는 풍선 사이저, 또 풍선을 불 수 있는 인플레이터, 요 정도만 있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 케이블 타이. 방법은 계속 똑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법대로만 꽂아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요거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우리 앞부분에 장식해 놓은 물결 모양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약간 어두워 보이는 색이 밑으로 내려가 있죠? 우리가 이제 저 색상의 정확한 이름은 스프링 라일락이에요. 보라색 계열. 그 다음에 진한 분홍색, 로즈 색깔, 그리고 그 위에 golden rose, 진노랑이 올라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어두운 색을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시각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풍선 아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시각적인 효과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풍선을 이렇게 어두워 보이는 색을 밑으로 내리는 게 어떤 효과가 있다는 사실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요. 또 잠시만요. 간단하게 꽃을 만드는 방법, 아주 기초 시간에 수없이 나왔던 방법이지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꽃을 가장 쉽게 만드는 방법은 듀플릿으로 엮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두 개가 되게끔, 또 펌프가 이렇게 인플레이터가 없는 분을 위해서 손펌프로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불어서 묶지 않은 상태에서 한 손으로 잡아주세요. 펌프랑. 그리고 또 이렇게 불어주신 상태에서 풍선 요 사이저를 통과하시고, 만약에 사이저가 없으면 무거운 책 같은 거 활용해서 센치 맞춰주시면 되겠죠. 풍선 사이저를 쓰는 이유는 똑같은 일정한 크기로 풍선을 불어줘야지만 작품이 예뻐져요. 그리고 여기를 통과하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이저를 사용을 함으로써 훨씬 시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저를 사용하는 목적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불었습니다. 또 하나.
또 하나 마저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불고 요번에 이렇게 꽃 수술이 되는 건 일부러 좀 작게 불었어요. 자, 하나만 이렇게 작게 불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duplet, duplet 세 개가 만나서 가운데에 꼬아주기만 하면 가장 기본이 되는 꽃을 너무나 손쉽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아무리 초보자라도 이 정도는 너무나 쉽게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또 벽에 붙이실 때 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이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마운트라는 거 활용하셔갖고 가장 꼭지 부분에 마운트의 끝을 살짝 걸어서 구멍을 뚫어주시고 이 부분 마운트에 스티커만 띈 상태에서 여기다가 한번 잠깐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좀 묻어 있겠지만, 음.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네 개짜리 꽃은 duplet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하나 더 엮어준 triplet을 합쳐서 이렇게 두 개와 세 개짜리를 합치면 이런 다섯 개짜리 꽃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마운트 이렇게 뚫어서 이 부분에 살짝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술풍선을 이용해서 불어주시는 거예요. 적당하게 앞부분 <clears throat> 바짝 묶어주시고 뒷부분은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남겨놓은 거 세 개를 불어서 가장 아랫게 길어야겠죠? 중간 부분은 조금 더 짧게, 그리고 가장 위가 되는 부분은 아주 짧게, 이런 식으로 서로 묶어주고 여기도 묶어주시고, 그리고 요 끝부분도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묶어주시면 되겠죠? 적당하게 길이를 맞추셔서 같이 한번 묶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풍선은 이렇게 고무라는 재질이기 때문에 탄성을, 탄성을 활용하게 되면 열이나 마찰을 주면 이렇게 휘어지게 돼 있어요. 적당한 길이 맞추셔서 자, 이런 식의 만약에 연출을 서로 길이에 맞게 하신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또 풍선 전문점이나 이런 곳에서 쉽게 쇼핑몰 통해서도 구하실 수 있죠. 이런 낚싯줄을 하는 길이만큼 자르셔서 풍선을 나름대로 크기를 크기를 다르게 해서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clears throat> 묶어주시는 거예요. 먼저 그냥 낚싯줄에 잡고서 이렇게 묶어버리시면 쉽겠죠? 이런 식으로 몇 개를 원하는 만큼만 크기 서로 틀리게 해서 이렇게 막 묶어주신 것을 어떻게 하시면 되죠? 요 요술풍선 사이사이에 불규칙하게 어떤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불규칙하게 여러분들 알아서 뭐 감아주시거나 연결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어디에고 뭐 붙여준다든지, 지금 이 뒷배경이 여러분들하고 막 색이 같아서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데 이런 식으로 원하는 만큼, 또 더욱 간단하게는 낚싯줄로 활용하시기가 힘드시다면 이렇게 마운트, 똑같은 마운트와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를 하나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불어서 묶고 꼭지 부분은 자르고 양면 테이프 하나 붙여서 끼워서 원하는 곳에 이런 식으로 뭐 붙여주시면 되겠죠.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게 되면 멋진 돌장식, <clears throat> 우리 아이에게 아주 특별한 돌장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 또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이 이런 커다란 풍선 안에 예쁜 선물이라든지 아기 사진을 출력을 해서 넣어준다든지 하면 이런 것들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시면 우리가 이제 헬륨이 빠지면, 헬륨이 빠지면 풍선 장식에서 뭔가가 좀 허전하죠? 그래서 헬륨 풍선 이용해서 아주 가장 간단한 방법이지만 centerpiece 만드는 거 다시 한 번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개 저렇게 묶어서 구름의 형태, 판타지 클라우드를 만들 수도 있지만 가장 단순하게는 이렇게 만들죠. 자, 헬륨.
헬륨은 보통 한 열여덟 시간 정도 떠 있습니다. 우리가 최소 떠 있는 시간이 그렇고요. 코팅을 하시거나 그렇게 되면 굉장히 오래 일주일가량도 떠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 잘라봤습니다. 또 진분홍 색깔을 또 하나 이렇게 우리가 리본 묶기라고 하는데 풍선과 함께 불어놓은 풍선과 함께 이 컬링 리본을 잡고 잡아당겨서 한 바퀴 돌려서 묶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얘도 또 잘라주시고 한 개만 또 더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컬링 리본 활용하셔서 한 삼십 센티미터 남겨놓고 잡아서 묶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장 아까 시각적인 효과 기억나십니까? 어두워 보이는 색을 밑으로, 약간 밝은 색 위로, 그 다음에 제일 가벼운 색 가장 하늘 위로, 각각 풍선과 풍선이 삼분의 일씩 걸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고, 우리가 아무리 예쁜 풍선 장식도 사람들의 시야를 가리면 예쁘지 않겠죠? 앞에 계신 분, 손님들 오셨는데 앞사람이 안 보이게, 제 얼굴이 안 보이면 여러분들도 기분 안 좋으시겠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최소 이 높이, 이 풍선의 가장 높이가 땅바닥에서부터 최소 평균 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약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 제 키가 백팔십이니까 거의 눈보다 조금 낮을 정도, 요 정도 높이에 띄워주시는 게 풍선 장식의 기본입니다. 자, 가장 밑에 부분은 또 테이블에 아주 예쁘게 여러 방법으로 장식을 할 수 있지만 가장 간단한 방법 또 소개해 드립니다. 이 풍선 세 개가 합쳐서 약 한 이십사 그램 정도의 어떤 물건은 힘차게 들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이 되는 어떤 물건이라도 무게추의 역할을 해줄 수 있겠죠? 가장 단순하게는 이렇게 마운트. 마운트가 참 편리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이렇게 끝부분 붙여서, 끝부분 붙여서 원하는 지점에, 원하는 지점에 여기가 테이블이다 그러면 마운트를 살짝 이렇게 붙여만 주시면, 그리고 이제 가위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리본 이름이 컬링 리본이에요. 풍선에만 전용으로 사용하는 얇은 리본인데 여기에다 컬을 주기 위해서 가위를 수직으로 세워서 한번 힘차게 쭉 잡아당기면 예쁜 퍼머 머리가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웨이브가 져졌죠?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잘하는 요령도 가만히 보시면 비법입니다. <laughs> 말려있는 쪽에, 말려있는 쪽에 가위를 수직으로 대서 한 번에 힘차게 딱 긁어주시면 아주 쉽게 되거든요. 누구나 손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말리지 않은, 말리지 않은 바깥쪽에 날을 댔을 경우엔 오히려 더 펴지게 돼 있어요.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웨이브가 졌죠? 웨이브 들어가 있는 안쪽, 말린 안쪽에 가위날을 대고서 한 번에 수직으로 세워서 부드럽게 쭉. 그럼 이렇게 힘찬 파마가 됩니다. 여러분이 세게 잡아당기시면 아주 뽀글뽀글 아줌마 파마가 되겠죠? 아, 일부 아줌마들 또 이거 들으시면 실망하시겠지만 부드럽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돌장식 현장에 가서 간단한 거지만 이런 마운트를 사용을 했을 때 거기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아 하세요. 일하시는 직원분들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띄냐고. 그럼 제가 여기다가 한번 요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게 아주 안전한 가스 헬륨통인데 헬륨통에 한번 이걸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붙여놨을 때 약 사오백 그램 이상 되는 힘을 버틸 수가 있어서 굉장히 튼튼해요. 손톱으로 이걸 띄게 되면 정말 안 떨어집니다. 그리고 흔적이 남게 되는데 이거 띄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낚싯줄, 여기다 대면 낚싯줄이 보이실까요? 이런 낚싯줄을 활용하셔갖고 마운트 밑을 통과해서 아래쪽으로 살짝 톡 떨어지죠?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힘을 줬으면 안 떨어졌겠지만 마운트로 평지라면 톡 낚싯줄로만 잡아당기면 쉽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살짝 마저 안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살짝만 띄워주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뛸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돌장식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의 환한 웃음 기억해 보시면서 아이의 멋진 추억 여러분들이 만드셔서 나중에 컸을 때 엄마가 직접 만들어준 돌장식이야 얘기했을 때 참 우리 아이들도 자랑스러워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아주 재밌는 주제를 갖고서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